국회에서는 증언을 거부하던 이상민 전 장관이 경찰 조사에서는 내란 공범이나 주요 임무 수행자로 엮이지 않기 위해서 은근슬쩍 윤석열과 거리두기도 시전하면서 발버둥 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김건희를 보호하는 것이 마지막 임무인 것처럼 김건희는 계엄 관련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것 같다며 뜬금없는 김건희 감싸기를 시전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당일날 윤석열이 말하기를 계엄 선포 계획은 아무도 모른다. 심지어 우리 와이프도 모른다고 말하면서 김건희가 계엄 선포를 알게 되면 굉장히 화낼 것 같다. 윤석열이 그렇게 말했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민이 김건희를 두둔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번 행동은 사실은 김건희를 두둔하는 것이 아니라 김건희를 수면 위에 올려서라도 논란을 증폭시키고 논점을 흐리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재가 없이 입에 올릴 이상민이 아니라는 걸 감안하면 윤석열이 김건희를 이용해도 좋다며 허락했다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윤석열의 탄핵과 구속으로 바람막이가 사라진 김건희가 윤석열에게 버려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김건희가 어떤 꼴을 당하든지 윤석열의 관심사는 정국을 더 혼탁하게 만들려는 의도밖에 없습니다. 야권에서 난도질 해주면 지지층 결집에 유리하다는 판단에서겠죠. 참으로 잔인한 놈들입니다. 당일날 김건희는 성형외과 시술을 받았다고 하죠. 김건희는 정말로 몰랐을까요? 김건희가 알았든 몰랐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당일날 국가안보실 1차장도 동선으로 보면 계엄을 몰랐던 것처럼 외부에 있었습니다. 김태효는 계엄이 발령되고 전혀 내용을 몰랐었는데 김태효는 뜬금없이 주한 미국 대사와 통화를 하면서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당위성을 설명했다고 하죠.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동맹국 대사에게 계엄이 왜 발령되었는지 알지도 못한 김태효에게 계엄을 설명하는 임무가 주어졌다는 것은 말 그대로 코미디입니다. 김건희와 김태효는 계엄과 무관함을 증명하려고 알리바이를 만든 것으로 제 눈에는 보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이 말하기를 12월 1일 날 김용현이 관저로 찾아왔고 김용현과 포고령과 담화문 내용을 두고 서로 상의했다고 말했습니다. 나서기 좋아하는 김건희가 계엄을 몰랐다는 것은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소리입니다. 이상민은 경찰 조사에서 정진석도 감싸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정진석이 지금이 어느 때인데 비상계엄이냐면서 집무실로 들어갔지만 윤석열을 설득하는 것에 실패했다고 경찰 조사에서 진술했다고 합니다. 이상민은 대통령실에 가장 먼저 도착한 국무위원이 아닙니다. 이상민이 알 정도의 정진석 행보라면 최소한 일찍 도착한 다른 국무위원들도 같은 발언을 했어야 정상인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상민만 정진석이 그랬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술해달라고 정진석이 이상민에게 부탁했다는 것에 500원 걸겠습니다. 12.3 계엄에 대해서 윤석열과 김용현과 극소수 군 사령관들만 연관돼 친위 쿠데타 성격의 계엄이 은밀히 기획되었다는 것으로 내란 수사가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국민의힘 쪽에서 이상민에게 전달했고, 이상민이 경찰 조사에서 그런 바람을 진술로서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민의 진술로 국무회의 당시 회의록이 왜 작성되지 못했는지도 밝혀졌습니다. 행여나 공범으로 엮일까 아무도 부서를 하지 않았는데 회의록을 작성해야 하는 주무부처 장관이던 이상민은 계엄 선포 직후에 국무회의가 열렸다는 것을 문서로 증명하기 위해서 국무회의의 행안부 직원은 배석하지 않았는데 회의록은 남겨야겠다 생각했는지 회의했다는 기록을 남겨놓으라고 대통령실 부속실 직원에게 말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속실 직원은 자신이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발언 내용을 모른다고 답했고 이상민은 회의 내용은 모르니 내버려두고 어떤 국무위원이 참석했는지 정도라도 근거로 남겨놓으라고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근거로 남긴다는 것은 부서를 받으라는 의미입니다. 부속실 직원은 회의에 참석하지 못해 발언 내용은 몰랐지만 서명을 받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와 비슷한 증언이 국회에서 여러 차례 있었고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도 검찰 조사에서 계엄 선포 후 갑자기 누군가 와서 서명을 해달라고 했고 무슨 서명이냐고 묻자 출석 파악을 위한 것이라고 대답해 국무회의의 틀을 갖추려는 것으로 의심해 서명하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졸속으로 추진된 국무회의가 의안보고도 없는 회의로 진행되었고 국무위원들의 부서도 전혀 없는 위법성이 이상민의 진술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된 것입니다. 국무회의에서 남은 것은 김용현이 증언한 것처럼 회의 과정에서 내란 동조로 볼 수 있는 언행과 조치를 어떤 국무위원이 했었는지가 반드시 밝혀내야 할 남은 수사일 것입니다. 다음 주부터 헌재의 시간이 본격화됩니다.
헌법재판소는 다음 주 월요일 오후 2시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사건의 결론을 내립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 추천 몫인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이 위헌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최 대행 측은 헌재에서 설득력 있는 답변을 내놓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계속 겉돌고 있기 때문에 변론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 헌재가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행위가 위헌이라고 결론 내린다면 최 대행은 임명 절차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 후보자가 임명되면 헌재는 9인 완전체가 구성돼 탄핵 심판의 정당성이 한층 더 높아집니다. 하루 뒤인 다음 달 4일에는 연휴 동안 숨고르기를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재개됩니다. 이진우 전 수도방위사령관부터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까지 이날 하루 증인대에 서는 사람만 3명입니다.
무엇을 도와주면 되겠느냐를 물어보라고 전한 것입니다.
계엄군의 국회 진입과 정치인 체포 시도를 놓고 윤 대통령의 지시 여부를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특히 홍 전 차장이 국회에 이어 심판정에서도 폭로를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박접사에 자금이면 자금, 인원이면 인원, 무조건 지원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틀 뒤인 다음 달 6일에도 3명이 증인으로 나옵니다. 김현태 특전사 특수임무단장과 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 박춘섭 대통령실 경제수석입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직접 곽 전 사령관에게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고 지시한 것으로 결론 냈습니다.
분명하게 제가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 핵심 증인 6명을 신문하고 나면 탄핵 심판의 무게추가 어디로 기울지 알 수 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내란이라는 대통령의 중대한 범죄 행위인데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익을 얻어보고자 진영 대결로 몰고 가면서 헌정 질서 자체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치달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의 노골적인 헌법재판소 흔들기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서부지법 폭동 사태 때는 거꾸로 경찰 탓을 하더니 이번엔 난데없이 헌법재판관들에게 화살을 돌리며 재판관들을 비난하고 있는 건데요. 야권에선 헌재 심판 결과를 부정하려고 벌써부터 생트집을 잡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고, 국민의힘 내에서도 헌재 무력화 시도는 안 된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기자 간담회를 열고 헌법재판관 8명 중 3명의 이름을 지목했습니다.
문형배 소장 대행과 정계선, 이미선 재판관 모두 우리법 출신으로 오히려 공정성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권 대표는 이들 3명의 헌법재판관이 민주당과 정치, 사법 카르텔을 이루고 있으며 불공정 재판의 배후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탄핵 심판 결과에 승복할 수 있느냐의 차원이란 말까지 입 밖으로 꺼냈습니다.
탄핵 심판을 했을 경우에 과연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겠느냐, 깨끗하게 승복할 수 있겠느냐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분들께서 스스로 회피를 해야 저는 마땅하다.
결국 권 대표의 헌법재판관 공격은 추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에 불복하기 위한 사전 포석 작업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민주당은 헌재 결정을 부정하기 위한 생트집 잡기에 불과하다고 맞받았습니다. 조국혁신당도 법치주의를 입에 달고 살던 자들이 불리하면 헌법과 법률마저 깡그리 무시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을 미리 예감하고 불복의 밑자락을 까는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사법 판단의 수준을 모두 연고주의로 다 환치시키려는.
헌재 따위가 대통령의 고도의 통치행위에 대해 판단할 자격이 있느냐라고 묻던 이전 전략이 차라리 덜 졸렬해 보입니다.
국민의힘 안에서도 심판 불복을 감안한 거라면 아주 불순한 의도라며 헌법재판관을 존중하고 어떤 결과든 인정해야 한다는 쓴소리가 나왔습니다.
헌재까지 정당이 또는 국회가 무력화를 시도한다는 것은 저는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맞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당의 헌재 흔들기가 갈수록 도를 넘어서는 가운데 내일 열릴 임시국무회의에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가 또다시 내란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할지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